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시내산 학교 이월달 여러분과 함께 요엘서를 공부하고 있는 안원섭 목사입니다. 요엘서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요엘서의 이 장을 공부할 차례인데요. 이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 장을 잠깐 되짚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일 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 어떤 게 있으신가요? 메뚜기가 아닐까 싶은데요. 메뚜기 떼가 여러 차례 이스라엘에 임했습니다. 남는 게 없었죠. 어떤 열매도 찾을 수 없는 현실이 닥쳤습니다. 이스라엘의 풍요를 상징하던 포도나무, 무화과나무까지도 자취를 감추었습니다. 소제와 전제, 곡식과 포도주를 이용하던 제사도 드릴 수 없게 되었죠. 그래서 일 장 십이 절에 이런 표현이 등장했습니다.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. 그런 상황에서 요엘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할 것을 가르쳤습니다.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. 금식일을 정해라. 다 모여라. 모여서 여호와께 부르짖어라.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죠. 삶이 고달퍼서 눈물을 흘려서는 안 된다. 그건 그냥 힘들어서 누구나 흘리는 눈물이다. 믿음과 상관이 없다. 고달퍼질 때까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했음을, 여기까지 오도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돌이킬 수 있는 그런 회개의 눈물이 있어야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다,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까지의 일 장 내용을 뒤로 하고요. 이제 새로운 이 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요엘서 이 장의 시작은 이렇습니다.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. 이제 임박하였으니.
일 강을 공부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요엘서에서요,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자녀가 최후의 승전보를 울리는 그런 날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심판과 멸망의 날입니다. 요엘 이 장은요, 이 절에서부터 그와 같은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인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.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. 이어서 육 절입니다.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. 이와 같은 여호와의 날에 가장 무서운 게 무엇일까요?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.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는 게 누구시라고요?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. 여호와의 날에 심판을 위해서 군대가 닥치는데 그 군대의 지휘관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. 자, 하나님이 이끄시는 심판, 십일 절 말씀 끝부분에 있는 것처럼 당할 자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. 밝고 유쾌해야 할 여호와의 날, 요엘서는 왜 그 기쁜 여호와의 날을 이렇게 어둡고 캄캄하게 그리고 있을까요? 이 시점에서 우리 잘 알고 계실 누가복음의 탕자의 비유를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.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중 둘째 아들이 자기 몫의 유산을 아버지에게 먼저 받아서 집을 나갔습니다. 그런데 이 작은 아들은요, 시간이 지나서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죠. 그럼 큰아들은 어떤가요? 평생 아버지와 함께 있었습니다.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았죠. 그런데 동생이 돌아왔을 때 큰아들은 아버지에게 화를 냈습니다. 왜요? 아버지와 생각이 달랐던 겁니다. 돌아온 동생을 받아주고 품어주어야 한다는 그 아버지의 생각에 동의하지 못했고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. 그럼 여쭤보겠습니다. 이 큰아들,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생각할까요? 아닐 겁니다. 자기는 잘못한 게 없는데 집 나간 동생이 못된 거고 그 동생을 품어준 아버지가 이상하다고 여길 겁니다. 아버지 곁에 늘 있던 큰아들이었지만 이미 생각하는 게 아버지와 너무 많이 달라져 버린 거죠. 아버지는 사랑이 넘치는 분인데 그런 아버지의 사랑을 본받지도 못했고 베풀 줄도 몰랐고 이해하지도 못했던 겁니다. 갑자기 요엘 선지서를 공부하면서 왜 누가복음의 비유를 이야기하느냐? 당시에 요엘 선지자 시대의 이스라엘이 꼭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큰아들 같았습니다.
계속 하나님 곁에 있었습니다. 자신들이 죄를 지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잘못한 것도 없었죠. 왜요? 늘 하나님 곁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러나 사실 그 속을 알고 보면 이스라엘은 이미 하나님의 생각과 너무 다른 노선을 걷고 있었습니다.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대로요, 요엘서에서는요, 이스라엘이 구체적으로 어떤 죄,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. 즉, 탕자의 비유에서 그 큰아들이 어떻게 보면 참 아버지 곁에 늘 항상 함께 있는 모범적이고 착한 아들 같이 여겨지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이죠. 구체적으로 특별한 죄는 없었지만, 그래서 마지막 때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우리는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다 최후의 승리를 맛볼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, 그러나 사실 그들은 하나님의 생각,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할 능력을 이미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. 아버지를 이해할 수도 없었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갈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던 것이죠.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해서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가 지금 여호와의 날을 너무 좋은 날, 아주 신나는 축제처럼 생각하지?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. 여호와의 날이란 게 이렇게 무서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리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요엘서 이 장이 시작되면서 선지자는 계속해서 여호와의 날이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, 얼마나 두려울 수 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까지 여호와의 날이 낙관적이지 않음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요엘 선지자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. 십삼 절 말씀을 보시죠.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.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. 이 십삼 절이 이야기하고 있는 첫 번째 포인트는 이겁니다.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라는 거죠. 옷을 찢는 건 이스라엘 사람들이 회개할 때에 하는 관용적인 이스라엘이 늘 하던 행동이었습니다. 하나님 앞에 뭔가 통탄할 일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옷을 찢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요엘 선지자는 이런 습관적인 회개, 말로만 이때까지 늘 해왔던 그런 말로만 하는 회개에 그치지 말고 무엇을 찢으라고요? 너희의 진짜 그 속마음을 찢어라 라고 이스라엘의 아픈 곳을 찌르고 있습니다. 진심 어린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회개와 함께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요엘 선지자가 이스라엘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십삼 절 말씀이 이야기하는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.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. 이 짧은 십삼 절 구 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이신가요? 은혜로운 분, 자비로운 분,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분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요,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 걸 우리가 왜 지금 말씀에서 들어야 하는 거죠? 우리가 마음을 찢는 회개만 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을 것임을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즉 하나님은요, 우리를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심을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뭐 메뚜기 떼가 이 세상을 다 덮쳤고, 그리고 여호와의 날은 너무 두려울 만큼 무시무시하고 그렇게 바람은 잔뜩 넣어놨지만, 하나님은 그저 우리가 돌아와서 그런 재앙, 심판 이런 거 하나도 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. 이어지는 요엘 이 장의 말씀들은요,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성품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칩니다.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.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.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. 일 장에서 나왔던 무화과 나무 그리고 포도나무가 또 등장합니다. 하나님이 다시 풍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죠. 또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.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. 역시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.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. 지난번 강의 때 살펴봤던 그 메뚜기들, 일 장 사 절에 언급되었던 메뚜기의 여러 가지 명칭들이 그대로 또 나왔습니다. 앞서와 마찬가지로 이 땅에 이와 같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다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
즉, 요엘 이 장의 흐름은 이렇습니다. 먼저는 무시무시한 여호와의 날이 언급됩니다. 그러나 중요한 건 진심 어린 진정한 회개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때까지 설명했던 그렇게 무서운 여호와의 날도 없을 거다. 메뚜기 피해, 모든 황폐함 하나님이 다 회복시키실 거다라는 것을 이 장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요엘 선지자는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전하고 있습니다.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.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면 어떻게 된다고요? 여호와의 날, 심판도 다 면제되고 복된 시대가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복된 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하나님의 영이 만민에게, 모든 사람에게 부어진다고 했죠. 구약 시대는요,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부어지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. 제사장이라든지 나실인이라든지 특별한 선지자라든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고 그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알렸습니다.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. 심판을 면하고 회복을 경험한다? 진정한 회개로부터 그와 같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? 그러면은 그 시대 후에는 만민에게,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요엘 선지자의 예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 이루어지고 응답받았습니다. 오순절 성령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면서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시대가 된 것이죠. 이와 같은 요엘 이 장의 결론입니다. 마지막 말씀 삼십이 절 말씀 보시죠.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. 여호와의 날은 옵니다. 그러나 그 날을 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어떤 사람이 피할까요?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. 그 이름을 부르면서 옷을 찢는 회개가 아니라 마음을 찢는 진정한 회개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그날을 피하고 모든 황폐함과 심판을 면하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주의 영이 임하는 역사를 써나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요엘서 이 장의 결론입니다.
자, 여기까지 살펴본 요엘 이 장, 다가올 여호와의 날이 얼마나 어둡고 무서운지 설명하면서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그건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바는 아니라고 했죠. 하나님은요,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. 지금의 황폐함을 갚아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시죠. 긍휼히 여길 줄 아시는 분이십니다. 단 어떻게 했을 때요? 우리가 진정한 회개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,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 얻고 여호와의 날을 피한다고 요엘서 이 장이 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엘 이 장을 읽은 우리들 어떤 걸 결심하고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까요? 아, 나도 옷을 찢는 회개가 아니라 그냥 늘 습관처럼 하던, 하라고 하니까 하던 그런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어야겠구나. 내 회개가 습관은 아니었는지 입술의 회개는 아니었는지 돌아보아야겠구나 라는 마음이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심판은 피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하늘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심판이 아닌 주시는 복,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복, 주의 성령으로 채워지는 복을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 마지막 시간입니다. 요엘서를 공부하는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이고요. 우리가 공부할 챕터는 요엘서 삼 장입니다. 여러분들 해오셨던 대로 요엘서 삼 장 말씀 꼭 읽어보시고요. 요엘서의 마무리 저와 같이 아주 아름답게 예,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 읽어보시고요. 저와 함께 다음 주 만나겠습니다. 승리하세요.